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삼성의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 이십이 시리즈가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기존 노트 시리즈와의 통합의 의미도 가지고 있는 만큼 기대가 아주 큰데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갤럭시 S 이십이 시리즈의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갤럭시 S 시리즈만의 디자인 컨셉을 완성시켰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우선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은 전작의 둥글둥글했던 느낌을 버리고 전후면 모두 플랫하게 바뀌었고요. 전면은 디스플레이로 꽉 차 있는데 디스플레이 폭이 전작보다 넓어지고 내면 모두 동일한 베젤 사이즈를 구현해서 균형미까지 갖추었습니다. 측면 프레임은 아머 알루미늄 소재로 약간 둥글게 처리해서 그립감과 내구성에도 신경을 썼고요. 특히 전후면에 모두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플러스를 적용하면서 단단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카메라 선 부분도 다소 무거워 보일 수 있었던 contour cut 디자인을 버리고 깔끔한 라인으로 정리한 것도 인상적이죠. 육 점 일 인치의 에스 이십이 모델은 한 손으로 잡고 쓰기에 딱 적당한 매력적인 크기라고 느껴졌고요. 육 점 육 인치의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은 화면 크기가 아쉽지 않을 정도로 시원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은 팬텀 블랙과 팬텀 화이트, 그린, 핑크 골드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전후면 모두 엣지 디자인에 상하단은 플랫한 기존 노트 시리즈의 디자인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왼쪽 하단부에 S펜을 수납할 수 있고요. 역시 전후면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플러스와 측면에는 아머 알루미늄으로 내구성을 강화한 모습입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카메라 섬을 없앤 floating 카메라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발전된 기술력으로 카메라 섬을 없앨 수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카메라 성능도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팬텀 블랙과 팬텀 화이트, 그린, 버건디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됐습니다. 이번 에스 이십이 시리즈는 전부 후면부 유리가 매트하게 마감되면서 고급스럽게 느껴진다는 특징이 있고요. 무게는 각각 백육십칠 그램, 백구십오 그램, 이백이십팔 그램으로 전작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는 카메라 화질이 만족스러운 수준까지 많이 발전했습니다. 먼저 카메라 스펙부터 간단히 살펴보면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 모델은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와 오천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그리고 천만 화소의 세 배 망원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전면에는 천만 화소의 punch hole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에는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과 일억 팔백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 천만 화소의 열 배 망원과 또 천만 화소의 세 배 망원 카메라까지 네 개의 후면 카메라가 있고요. 전면에는 사천만 화소의 punch hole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번 S 이십이 전 시리즈의 카메라에는 모두 Super Clear Glass가 적용이 되어 있고, 특히 S 이십이 울트라 메인 카메라는 Super Clear 렌즈가 적용되면서 카메라의 빛번짐이나 빛반사 현상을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실제 플레어 현상이 발생할 법한 환경에서 촬영해보면 그 효과를 알 수 있는데요. 이 정도라면 빛번짐이나 빛반사로 인해서 의도치 않게 사진을 망치는 일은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S 이십이 시리즈의 카메라 화소수는 전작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이번 S 이십이 카메라의 핵심은 스냅드래곤 에잇 젠 원 성능을 바탕으로 한 향상된 이미지 처리 기술입니다. 하드웨어와 함께 소프트웨어 최적화에도 공을 들였다는 이야기가 될 텐데요. S 이십이에 들어간 에이아이가 고화소 이미지 센서로 디테일을 챙기고 픽셀 병합을 통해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이는 pixel binning 기술을 동시에 적용하기 때문에 디테일을 살리면서도 밝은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빛이 다소 부족한 환경에서 pixel binning만 적용됐던 S 이십일 시리즈와 비교해보면 S 이십이 쪽이 더 디테일이 잘 살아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 저조도 환경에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결과물을 살펴보면 피사체의 디테일뿐만 아니라 질감까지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바라던 동영상 화질 또한 좋아졌습니다. 우선 광학식 손떨림 방지 기술인 오아이에스가 전작인 에스 이십일보다 오십팔 퍼센트 더 넓은 보정각을 가지게 됐고, 디지털 손떨림 방지 기술인 브이디아이에스도 적용되면서 흔들리는 상황을 더 잘 잡아낼 수 있게 됐다고 하죠. 또한 십이 비트 에이치디알 센서를 통해서 동영상 촬영 시에도 에이치디알 효과를 낼 수 있고요. 특히 주변 밝기에 따라서 십오 프레임에서 육십 프레임까지 촬영 프레임을 자동으로 변경해주기 때문에 저조도에서도 노이즈를 줄이고 선명한 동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지난 S 이십일 시리즈에서는 야간 동영상 화질이 좀 아쉬웠었는데요. 이번 S 이십이 시리즈에서 개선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망원 사진의 품질은 더 좋아졌습니다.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광학 세 배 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광학 세 배와 열 배 줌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각각 세 배 줌과 열 배 줌에서의 화질이 전작에 비해서 눈에 띄게 많이 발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 배 줌 상태에서 손떨방인 오아이에스가 안정적으로 작동되는 것도 인상적이었고요. 이 정도라면 광학 줌을 앞으로도 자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 배와 백 배까지 줌을 당기는 스페이스 줌도 확인해봤는데요. 어떤가요? 더 확연하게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죠. 흔들림도 더 잘 잡아주고 화질까지 훨씬 좋아졌으니까요. 광학 줌과 스페이스 줌 화질은 확실한 업그레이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피사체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흐리게 블러 처리하는 인물 모드는 피사체와 배경을 얼마나 명확하게 구분하는가가 관건이 될 텐데요. 여러 복잡한 피사체와 배경을 조합해서 찍어봤을 때 에스 이십이가 전작보다 더 높은 확률로 배경과 피사체를 잘 구분해냈고요. 그 경계도 더 확실하고 자연스럽게 분리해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삼성에서 이번 카메라 알고리즘에 상당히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좋아하는 분들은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프로 모드를 많이 이용하게 되잖아요. 이번 S 이십이 시리즈에서는 드디어 프로 모드에서도 세 배, 열 배의 광학줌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프로 모드를 안 쓸 이유가 사라져버렸죠. 또 갤럭시 스토어에서 삼성이 만든 Export RAW 앱을 다운받으면 사진을 RAW 파일로 저장할 수 있는데요. RAW 파일은 사진 하나의 용량이 이십에서 사십 메가바이트에 달할 정도로 많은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일반 제이피지 파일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수준의 사진 보정이 가능한데요.
라이트룸 앱을 이용하면 이렇게 보이지 않던 안부 디테일까지 살려내는 것처럼 후보정의 자유도를 훨씬 높일 수 있으니까요. 중요한 사진을 찍거나 사진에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Expert RAW 앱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요즘은 사진의 후보정도 촬영만큼이나 중요하죠. 후보정하는 과정에서 갤럭시 S 이십이 시리즈의 AI 성능을 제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주는 AI 지우개 기능을 살펴볼게요. 필요 없는 피사체를 제거하는 기능은 전작까지도 가능했었는데요. 이제 그림자나 빛반사 부분까지 에이아이가 인식하고 지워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문서를 사진으로 찍을 때 그림자 때문에 항상 신경이 쓰였는데요. 이제 그냥 편안하게 찍고 AI 지우개로 그림자 부분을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결과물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또 피사체에 비춰지는 빛반사 때문에 깔끔한 사진을 망쳐놓을 때가 있는데요. 이제 웬만한 빛반사는 AI 지우개를 통해서 말끔하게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많이 똑똑해진 것 같네요. 신기합니다. 또 갤럭시 사진 보정의 끝판왕 기능이죠. 사진 리마스터 기능을 확인해 볼게요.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의 발전된 AI 성능을 여기서 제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흔들리거나 어두운 사진을 보정하는 것 정도는 이제 기본이죠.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에이아이가 얼마나 발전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지폐에 있는 세종대왕님을 일부러 초점이 나가게 흐리게 찍어봤습니다. 얼마나 복원을 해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니, 이거 좀 대단한데요? 분명히 흐린 그림 수준이었던 세종대왕님의 초상화가 거의 실제 사진에 가깝게 복원이 됐습니다. 보세요. 눈빛이 살아났고요. 피부 표현이 완전히 사실적입니다. 미세한 얼굴 주름까지 재현해낸 거 보이시죠? 얼굴 주변부의 보정 정도는 크지 않은 걸로 봐서 얼굴을 보정하는데 에이아이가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만 원권 지폐도 도전해봤는데요. 일부러 핀이 안 맞게 사진에 초점을 좀 흐려놨는데요. 보정을 하고 나니까 야, 이게 진짜 눈이 살아있는 사람처럼 바뀌었습니다. 피부 질감도 실제 사람처럼 바꿔놨습니다. 같은 사진을 전작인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복원한 것과 비교해보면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에이아이가 얼마나 똑똑해졌는지 알 수 있죠. 이번에는 낮은 해상도의 실제 옛날 필름 사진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로 찍고 복원해봤습니다. 와, 이거 진짜 형태가 거의 없었던 얼굴 이목구비를 에이아이가 재현해내는 정도가 정말 놀랍고 신기한 수준까지 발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모니터나 티비 사진의 모아레 패턴도 사진 리마스터 기능으로 제거할 수 있으니까요. 에스 이십이 시리즈를 구매하신 분들은 사진 리마스터 기능을 이용해서 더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에는 드디어 S펜을 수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 노트 유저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일일 텐데요. 지난 노트 이십 울트라 때에도 S펜의 latency를 구 밀리세컨드까지 줄이면서 필기감에서 호평을 받았었는데요. 이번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노트 이십 울트라 대비 latency를 세 배나 더 줄여버렸습니다. Latency는 S펜이 지나가고 난 뒤에 실제 화면에 그려지는 선이 얼마나 빨리 따라오는가를 나타내는 필기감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요소입니다. 슬로우 비디오로 한번 보세요. 노트 이십 울트라보다 선이 S펜에 더 바짝 따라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바로 실제와 같은 필기감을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차이인데요.
실사용을 해보면 S펜 latency를 느낄 수 없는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S펜 유저분들은 이번 필기감에 아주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펜을 더 편리하게 사용하시려면 이 설정은 반드시 켜주세요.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간 다음 S펜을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S펜으로 텍스트 입력하기를 활성화해 주시면 글자 타이핑이 필요한 상황에서 S펜 필기로 타이핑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S펜을 사용하고 있을 때 흐름을 방해하지 않고 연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용자 편의성을 고려한 아주 반가운 기능입니다. 또한 삼성 노트 앱에 아주 유용한 스크랩 기능이 생겼는데요. 인터넷을 하다가 S펜 버튼을 누르고 화면을 두 번 톡톡 두드리면 삼성 노트가 팝업으로 실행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는 삼성 노트가 웹페이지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인터넷 화면을 그대로 삼성 노트로 가져오거나 웹페이지 바로가기 링크를 삼성 노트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단순히 화면을 캡처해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텍스트나 이미지가 전부 데이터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 차 편집을 하기에도 아주 좋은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S 이십이 시리즈에는 사 나노 공정의 최신 플래그십 칩셋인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젠 원이 탑재되면서 에스 이십일 대비 씨피유는 오 퍼센트, 지피유는 삼십 퍼센트 향상됐고 인공지능 프로세서인 신경망 처리 장치 엔피유는 칠십삼 퍼센트나 향상됐다고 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램 팔 기가바이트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소를 가지고 있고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램 십이 기가바이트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일 테라바이트의 저장소 옵션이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 육 점 일 인치와 육 점 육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 육 점 팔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디스플레이 밝기가 천칠백오십 니트까지 올라가는 역대 가장 밝은 디스플레이라고 합니다. 에스 이십일 울트라와 밝기를 비교해봤는데요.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밝기도 상당히 많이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햇빛이 강한 야외에서는 비전 부스터 기능이 작동하면서 시인성까지 높였다고 하는데요. 실제 야외에서 에스 이십일 울트라와 비교해봤습니다. 에스 이십이 울트라 쪽이 밝기도 한 단계 더 높고 채도와 명암비가 높아지면서 이미지를 더 확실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에스 이십이가 삼천칠백 밀리암페어 아워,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아워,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오천 밀리암페어 아워인데요. 배터리 성능을 알아보기 위해서 유튜브 연속 재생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배터리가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구십 퍼센트 소모되는 동안 에스 이십이는 열한 시간 이십오 분, 에스 이십이 플러스는 열세 시간 사십구 분, 에스 이십이 울트라는 열네 시간 이십 분이라는 놀라운 연속 재생 시간을 보여줬습니다. 만족스러운 배터리 타임인데요. 완전히 꺼질 때까지는 한 시간 정도의 추가 재생이 가능하니까요. 배터리 활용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에스 이십이 울트라 모델은 드디어 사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면서 십 분 충전으로 약 세 시간 사십 분의 영상을 시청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배터리 충전에 대한 부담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카메라나 마이크가 사용 중이라면 상단바 우측에 녹색 점이 생기는데요. 상단바를 내려서 어떤 앱이 마이크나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치 않는 앱이 지금 내 마이크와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다면 바로 권한을 없애버리거나 앱을 삭제할 수도 있겠죠. 또 특정 앱에 내 위치 정보를 정확하게 알려줄 필요가 없을 때에는 앱 설정에서 정확한 위치 사용 옵션을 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대략적인 위치만 앱에 제공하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갤럭시 기기 간의 파일 전송은 Quick Share 기능을 이용하면 편리한데요. 와이파이 식스 이가 탑재되어 있는 에스 이십이 플러스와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경우에는 기존 와이파이 식스보다 두 배 더 빠른 공유 속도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백 메가바이트의 파일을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에서 에스 이십이 플러스로 옮기는데 약 오 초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같은 삼성 계정에 로그인되어 있는 갤럭시 기기가 여러 대 있다면 현재 사용 중인 기기로 갤럭시 버즈가 자동으로 연결되는 오토 스위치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탭 에스 에잇 울트라에 버즈를 연결하고 영상을 보다가 갤럭시 폰으로 전화가 오니까 영상이 중단되고 버즈가 자동으로 폰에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죠. 통화가 끝나면 다시 갤럭시 탭으로 연결이 전환됩니다. 드로잉 앱인 클립 스튜디오를 쓸 때는 탭 에스 에잇과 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마치 원래 한 쌍의 기기였던 것처럼 연동되면서 탭 에스 에잇은 캔버스로, 에스 이십이는 팔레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른 서드 파티 앱들도 이런 연동 기능을 많이 지원해줬으면 좋겠네요. 삼성 노트는 삼성 계정에 동기화되기 때문에 에스 이십이에서 필기한 내용은 다른 갤럭시 스마트폰이나 갤럭시 북, 또 갤럭시 탭에서 이어서 편집할 수 있고요. 에스 이십이에서 텍스트나 이미지를 복사하면 다른 갤럭시에도 그 내용이 공유되면서 즉시 내용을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편리하죠. 또 갤럭시 기기끼리는 삼성 인터넷 페이지가 연동되기 때문에 기기를 바꾸어도 웹서핑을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의 리뷰는 케이티에서 제작 지원을 맡아주셨는데요. 이월 십사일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되잖아요. 케이티에서 구매하면 왜 좋은지 또 어떤 요금제를 이용하면 좋을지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케이티에서 구매하거나 가입하신다면 원하는 혜택을 고를 수 있는 초이스 요금제가 가장 좋은 선택이 될 텐데요. 우선 초이스 요금제의 기본 혜택부터 설명드리면 파이브지 데이터와 해외 로밍 데이터, 또 음성과 문자가 모두 무제한 무료고요. 데이터 sharing 일 회선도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매월 원하는 혜택의 초이스 요금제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혼자서도 결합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출시에 맞춰서 새롭게 선보이는 초이스 요금제가 있다고 하는데요. 설명을 들어보시고 내게 맞는 요금제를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삼성 인기 가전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삼성 초이스 요금제입니다.
스페셜 요금을 선택하면 요금은 월 십일만 원이지만 이십오 퍼센트 선택약정 할인에 결합 할인 이십오 퍼센트까지 더하면 요금은 오만 오천 원으로 낮아지고요. 시즌과 지니, 또 밀리의 서재, 블라이스, 게임박스 중 한 가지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혜택은 역시 삼성 인기 가전을 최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갤럭시 버즈 투 플러스 무선 충전기 듀오나 탭 에이 세븐 라이트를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필요한 제품이 있다면 삼성 초이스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좋겠죠. 삼성 가전이 필요 없으시다면 우리카드 초이스 요금제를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모든 조건은 삼성 초이스 요금제와 동일하지만 삼성 가전 혜택 대신에 우리카드 기본 할인에 추가 할인까지 받아서 최대 월 이만 오천 원을 추가로 할인받을 수 있는 요금제입니다. 할인을 전부 받으면 월 십일만 원의 요금제가 월 삼만 원까지 낮아질 수 있으니까요. 카드 할인을 알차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카드 초이스 요금제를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스마트 기기로 밀리의 서재 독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떤 초이스 요금제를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시즌 지니 초이스 요금제는 베이직과 스페셜, 프리미엄 모든 요금제에서 밀리의 서재가 무료로 제공되고요. 나머지 초이스 요금제에서는 스페셜과 프리미엄 요금제에서 초이스 혜택으로 밀리의 서재를 선택하시면 무료로 제공되니까요. 이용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이가 만 이십구 세 이하라면 케이티의 와이덤 혜택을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초이스 요금제를 이용하신다면 다른 기기와 데이터를 나눠 쓸 수 있는 공유 데이터를 두 배로 제공해드리고요. 요금제에 따라서 스마트 기기 일 회선과 데이터 sharing 일 회선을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양한 기기를 활용하시는 이십구 세 이하인 분들은 와이덤 혜택을 꼭 잊지 말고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도 케이티에서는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출시에 맞춰서 다양한 이벤트와 기획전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조하셔서 자세한 내용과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는 노트가 통합된 새로운 갤럭시 S 시리즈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은데요. 저는 제품 소재와 디자인, 그리고 특히 카메라 화질에서 많은 발전을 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젊고 밝은 느낌을 바탕으로 갤럭시 생태계를 강화해 나가려는 이 삼성의 노력 또한 느낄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어떻게 보셨나요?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다음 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